여러분, 느헤미야가 품었던 이 비전, 안정된 삶을 포기하면서까지 열정을 쏟는 이 일은 단순히 느헤미야의 생각과 마음에서 비롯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비전이고 하나님의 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비전 가운데 누가 일하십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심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주도적으로 이 일을 이끌어가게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 일을 완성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와서 그들에게 열정을, 그들에게 비전을 풀어놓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알게 된 이 백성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건축하겠다고요. 여러분, 백성들이 이제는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비전을 제시하고 의미를 부여하니까요, 강제로, 뭔가 억지로가 아니라 이제는 그들의 마음에 불이 지펴지니, 그들에게 의미가 있다고 여겨지니, 하나님이 도우시고 역사하고 있으니 이제는 성벽을 재건하기로 결단한다라고 하는 것이죠.